건설사 부도 시 잔금 반환, 소송 절차는 무엇인가요? 건설사가 부도나면서 공사가 미완료된 상태에서 이미 지급한 잔금 반환을 요구하려면 우선 채권자로서 법적 권리 확인이 필요하며 보통 민사소송을 통해 반환 청구가 이루어집니다. 이 과정에서 계약서, 지급 내역, 공사 진행 상황 등 관련 증거를 확보하는 것이 필수이며 공사대금 반환 소송은 채무 불이행을 전제로 하기 때문에 소장 작성 시 청구 취지와 근거를 명확히 기재해야 합니다. 또한 부도 건설사의 자산 상태를 조사하여 회수 가능성을 판단하고 필요시 파산 관재인과의 협의를 통해 반환 우선순위를 확보하는 전략이 요구됩니다. 법적 절차에는 소장 제출, 변론기일 참석, 판결 선고 후 강제집행 단계가 포함되며 소송 경험이 부족할 경우 서류 미비나 절차 오류로 회수 가능성이 저하될 수 있어 전문 변호사 조력을 통한 전략적 대응과 집행 준비가 중요합니다. 특히 공사 중도금과 잔금 반환 청구가 복합적으로 얽혀있는 경우 분쟁 상황에 맞는 단계별 소송 전략을 세우는 것이 회수 성공률을 높이는 핵심 포인트입니다.